오늘은 저희가 Pulau Ubin을 왔습니다.
싱가포르에서 배 타고 들어와야 되고요.
창이 포인트 페리 터미널, 창이 페리 터미널이 아니라 창이 포인트 페리 터미널에서 사불을 내면은 일로 옵니다.
예, 그래서 여기 와서 지금 자전거를 빌렸고,
음, 자전거도 여기, 보, 여기 자전거도 있고, 이 인용 자전거도 있고, 여기 리치투게더 티비가 일 인용 자전거도 있고.
음.
음.
그래서 여기 모기가 많다 그래가지고 청바지 입고 왔는데 너무 답답해요.
지금 보니까 모기도 없는 것 같아.
여기 오실 기회 있으면 그냥 편한 반팔에 반바지 차림으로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모기는 뭐 개뿔 하나도 안 보입니다.
네.
개미도 없어요, 개미도.
자, 그러면 오늘은 아이피오에 대해서 한번 말해볼까 합니다.
음.
저희가 전문가는 아니니까 그냥 일반인 입장에서 아이피오를 어떻게 바라봐야 되는지 잠깐 말씀드리고, SK바이오팜 직원의 현재 상황?
음. 일단은 나의 의견이랑 너의 의견을 얘기해보자.
음, 예를 들어서 우리가 SK바이오팜 직원이면 회사를 나갈 것인가 말 것인가.
어. SK바이오팜이 지금 공모가가 사만 구천 원이었고, 그 직원들은 사만 구천 원 또는 약간 디스카운트해서 받았겠지, 주식을 자사주로.
음,
그리고 지금 주가는 모르겠지만 대충 십팔만 원 정도 할 거야.
음,
그러면 대략 네 배가 오른 거지.
음,
한 주당 최소 십오만 원 정도 차익을 받은 거야. 그리고 한 직원당 평균 주식 보유수가 만 천 개 정도니까 만 개라고 치고, 만 개의 주식을 갖고 있는 거야, 한 직원당 평균.
음, 음,
그리고 만 개를 평균으로 보고 한 주당 수익이 십오만 원이니까 그러면 한 직원당 평균 십오억의 unrealized profit을 받은 거지.
음,
근데 조건이 자사주는 홀딩 기간이 일 년.
음,
그러니까 일 년 있어야 팔 수 있는데 일 년 뒤에는 이 주가가 다시 나가게 되면은 뭐 꼭 날아가는 거고.
음, 음,
근데 지금 팔면은, 지금 팔려면은 퇴사를 해야 되고, 퇴사를 하면 팔 수 있고.
음, 음,
그래서 너라면 어떡하겠냐는 거지.
음.
너라면 어떡할 것 같아?
요즘 또 이쪽에 업황이 좋으니까 이직할 수만 있다면 그냥 받고 나와야죠. 십몇 억을 어떻게 벌어요. 근데 하나 이해 안 되는 건, 보통 이렇게 우리 사주를 주면 연봉 한 이십오 퍼센트까지만 청약을 할 수 있잖아.
음, 음, 음.
근데 여기는 뭐 만주? 일 인당 만주 이게 어떻게 되는 건지 그건 모르겠어.
이게 평균이니까는 엄청 많이 가지고 있는 주식 보유하고 있는 임원들이랑 뭐 사원 대리 그쪽은 뭐 얼마 안 될 테고 평균이니까.
음, 음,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십오 퍼센트거든요, 통상. 그 예를 들어서 그냥 많이 잡아서 연봉을 일억 받는다고 했을 때 이천오백만 원씩 산 거고, 주가가 네 배가 됐으니까 일억 번 거예요.
음.
뉴스가 나오는 거 보니까
십 퍼센트 이상은 퇴사를 한다고 하던데 확실히 모르겠지만.
근데 아마 그럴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음,
예를 들어서 직원이 이백 명밖에 안 되니까 굉장히 소수정예로 연봉이 많은 사람만 있을 수는 있어요.
나라면 나간다?
나라도 나가지.
왜 나가냐면은, 자, 십억인데 내년에는 이게 나가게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십, 운 좋아가지고 주가가 더 오를 수도 있고, 공모가가 싼 게 아니었거든.
음. 어. 어.
회사 가치 대비해서. 나간 이유가 십억을 일반인이 모으려면은 일반 직장인이 가령 연봉이 일억이고, 그러면 대충 일 년에 삼천만 원 모을 거 아니야?
음.
칠십 퍼센트 생활비를 쓰고.
음. 음.
그럼 삼천만 원을 갖다가 십억을 모으려면은 오십 년을 일해야 돼.
오십 년? 음. 음.
그러니까 오십 년이라는 시간을 확, 확, 확 당기는 거지.
어.
나는 십오억이 십억으로 보이는 게 아니라 오십 년으로 보이거든.
음. 아.
오십 년이라는 시간을 saving 하려면은 무조건 저 같으면 퇴사를 합니다.
오십 년을 saving하는 거니까 인생의 절반을 어, 절감하는 거죠.
음. 이게 돈보다도 시간을 난 보고 보니까
음. 음.
사람들이 떼거지로 왔네.
어. 또 무슨 얘기 할까?
또 이제 나 그 얘기하려고.
어.
아이피오라는 게 회사가, 어, 제 회사가 해당되는 건데 spin-off를 하면서 아이피오를 할 수가 있어요.
Spin-off 이제 회사가 인- 쪼개는 거죠.
음.
사업부가 두 개면 두 개 하나를 쪼개서 그냥 하나의 회사로 만드는 거예요.
음. 가령 spin-off가 좋은 의도로 spin-off 하는 경우가 있고 나쁜 의도로 하는 경우가 있거든.
음.
가령 예를 들어서 내가 옛날에 LG화학 영상 만들 때 LG화학이 지금 petrochemical이랑 배터리 사업부랑 같이 있잖아.
음.
한 LG화학이라는 주가 안에.
음. 어.
그래서 둘이 사업 성격이 다른데, 그럼 LG화학은 배터리 사업부만 따로 빼서 분사해서 상장시킨다는 말이 옛날부터 있었어.
어. 음.
아마 될 수도 있고 이번 근미래에.
음.
이런 경우는 좋은 겁니다.
음.
회사의 신성장 동력에 대해서 새로운 자본을 확충하고, 그러니까 주주들한테 이제는 가치 실현을 위해서 상장시키는 건 좋은 거고, 또는 회사가 한 사업부가 있어.
음.
이 사업부가 암적인 덩어리야.
음.
그래가지고 전체 그룹 매출에서 봤을 때 이 사업부는 떨궈버리는 게 나아.
음.
암덩어리니까. 음.
그렇게 할 때는 Spin off 해갖고 팔아버리든가, 보통 liability도 있으니까 Spin off 해갖고 그 liability를 안 지려고 하죠.
음.
LG 같은 경우는 그렇게 spin-off를 하면 cost of capital이 떨어져요. 그래서 자본을 확충하는 데 훨씬 도움이 되는 거고, 근데 안 좋은 점은 LG화학에 조금 돈을 못 버는 부서, 그러나 성장성이 있는 부서가 있다고 하면 배터리에서 번 돈을 지금 뭐 많이 벌진 않을 것 같은데 배터리에서 번 돈을 그쪽에 또 투자를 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spin-off가 되면 법적으로 다른 법인격이 되니까 그게 쉽지는 않죠.
음. 하여간 뭐 SK바이오팜 직원들은 부럽습니다. 일단 오늘은 대충 이렇게 아이피오에 대해서 얘기한 걸로 마무리할까?
어, 그리고 위에 이렇게 올려서 보여드리자.
음. 이렇게?
어, 밑으로 내려야 되는구나.
아, 밑으로? <laughs> 그래.
<laughs>
어, 저의 결론은 회사를 좀 좋은 데 다니자. 그러니까 아무데나 막 돈 준다고 들어가지 말고 회사의 sustainability랑 profitability를 보고 지속 경영이 가능한 회사를 잘 골라서 들어가자.
음, 음,
그게 결국 자신한테도 좋을 것이다.
음, 음.
그게 제 결론입니다.
저의 결론은 너무 부러워하지 말자. 다 자기 복이 있는 거예요.
<laughs>
이런 거 부러워하면 속병만 납니다.
음,
자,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